다섯 시 삼십오 분 이제 시작했어요. 밸브 압력계가 영이에요. 영 점 육 되면 이제 터지기 시작해요. 한, 한, 한 시간 정도. 어, 이게, 이게 세 개 다 켰네, 처음으로. 이걸 안 켰었는데, 세 개 다 켜니까 화력이 아주 좋네. 다섯 시 삼십오 분부터 한 시간이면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제 터지고 나면은 이걸 그냥 그대로 놔두면 이 뜸을 많이 들이니까 괜찮더라고. 청국장은. 메주는 뜸을 너무 많이 들이면은 안 좋고 너무 질퍽질퍽하고, 청국장은 빻아줘야 되기 때문에 어, 뜸을 많이 들이는 게 좋겠더라. 기본 한 두 시간, 두 시간 반, 세 시간, 기본 두세 시간은. 햇콩은, <clears throat> 햇콩은 그냥 기본 뭐 습이 좀 많으니까 건조를 많이 안 했으니까 한 시간 반이면은 햇콩은 괜찮아요. 기본적으로 이제 겨울 나고 건조되면은 두 시간은 넘어주면은, 보통 이제 하루 전에 이제 콩을 씻어 놨었는데, 어, 보니까 뜸, 뜸 조정만 하면은, 어, 굳이 하루 전날 할 필요 없어요. 그냥 오늘처럼 곧바로 씻어서 이렇게. 이것도 이제 노하우예요. 하다 보니까 오늘 수요예배 감사하게 잘 드렸네. <clears throat> 된장. 아유.